여러분 안녕. 오늘 표지 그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려고 잠깐 웹캠을 켰습니다. 선생님이 금요일에 다, 금요일은 내일이지만 이 영상을 여러분은 월요일에 볼 테니 이 종이를 나눠줬을 겁니다. 이거 에이포 사이즈의 도화지예요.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 그려도 되지만 도화지에다 그리는 게 혹시라도 물감을 사용할 친구들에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종이를 나눠줬거든요. 이 종이가 하나 필요하고 여기에 그림을, 표지를 다 그렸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또 준 이 파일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다 그린 그림 말랐으면 얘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붙이면 어때요, 여러분? 너무 사이즈가 크지 않나요? 그래서 처음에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 영상을 꼭 봐야 돼요. 이 종이를요, 여기 안에 이렇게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게 이 정도를 잘라내는 게 좋겠어요. 선생님이 한번 접어가지고 보여줄게요. 일일이 잘라서 주기에는 종이가 많기도 하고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크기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종이를 이렇게 접었거든요, 방금. 접어서 원래는 이, 이 사이즈였는데 이렇게 접었어요. 그래서 이만큼씩 여러분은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대략 가운데 중앙에 이 정도 오게 이렇게 콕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종이를 잘라서 여기다 그림을 그려주시고요. 그림을 다 그렸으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뒤에다가 풀칠을 살짝 해요. 그래서 자리를 잡아서 딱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덜렁덜렁 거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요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거는 위에를 보면은 이렇게 여기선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어요. 선생님 유튜버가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게 선명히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막 이렇게 하던데 그쵸? 여기서는 되게 안 되네요. 이렇게 필름을 뜯어낼 수가 있거든요. 뜯어내면은 얘는 얇은 필름은 버려지고 얘가 끈적끈적한 이 면이 있어요. 얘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코팅해주는 느낌으로 이게 손 코팅지니까 그린 그림 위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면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얘도 어때요? 너무 커요. 그래서 얘도 여러분이 붙이기 전에 붙이고 얘를 떼고 나서 끈적일 때 자르면 잘 안 돼요. 그래서 붙이기 전에 먼저 이렇게 사이즈를 조정해서 잘라준 다음에 이 얇은 필름을 뜯어내서 얘를 착 붙여주면 이렇게 코팅된 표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해서 월요일 날 했으면 수요일에 딱 가져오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수요일에 이야기했나요? 우리 공개 수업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학교 나오는 날인데 그날 바로 뒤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옆반 최선영 선생님 이렇게 참관을 하러 들어올 테니 모두 잊지 말고 이 슬로우 리딩 파일을 꼭 가져오시고요. 그때 수업도 슬로우 리딩으로 할 예정이니까요. 오늘 미술 영상은 사실 보여주면 좋지만 여러분의 상상력을 해칠까봐 찍지 않았어요. 직접 표지를 보고 그려도 되고 또는 똑같이 그려도 상관은 없지만 음, 뭐라고 해야 될까? 똑같이 그리되 나만의 느낌을 살짝 가미해서 그리는 거 뭔지 알죠? 색깔을 좀 다르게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 다 나온 모든 인물이 다 들어갈 필요도 없고 또는 뭐 글자를 좀 더 키워서 한다든지 본인만의 그런 요소를 더 넣어서 멋있는 자기만의 표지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